안녕하십니까, 뉴비스쿨입니다. CAD 도면을 미리 작성해 놓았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새 글을 열어 템플릿 작성을 하시거나 기존 작성이 되어 있는 파일을 열어서 작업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파일이 없다면 앞 영상에 템플릿 파일 작성을 확인하시고 도면 작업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템플릿 작업이 작성이 되어 있는 도면을 가지고 작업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출문제 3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 형상에 반지름 44짜리 원이 파져 있는 형상을 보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육각형의 형상이 경사가 들어가 있게끔 사선으로 잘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면도에서 이 부위가 원형이 아닌 타원의 형상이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3번에서는 이 타원의 형상을 그릴 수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확인하려고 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와 같이 이 도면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정면도와 우측면도를 만들고 평면도 작업을 좀 후에 작업하는 거로 생각을 하시고 우선 정면도 먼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반지름 64 C엔터, 반지름 64짜리 원을 먼저 그리시고 이 원의 형태를 가상선 바꾸시고 POL 육각형 그리는 명령어로 이 원의 센터를 기준으로 선택을 하시고 다각형이 원 바깥에 있기 때문에 외접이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 반지름 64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럼 얘를 X라고 하는 명령어로 깨서 MA로 이 부위의 선이 가상선으로 되어 있는 걸 먼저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라인, 선의 끝자락, 선의 끝자락, 4분점, 4분점을 눌러서 선의 종류를 중심선으로 바꾸셔야 되는 게 맞는데 여기 보시면 외형선이 들어가 있는 부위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기능 중 점에서 끊기라고 하는 명령어를 이용해 해당하는 선을 선택하고 이 가운데 중간점을 클릭하시면 이 선의 형태가 분리가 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두 가닥 선을 선택하시고 이때 중심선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작업이 됐다면 이제 측면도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RAY란 명령어로 RAY란 명령으로 작업을 하시고 요 끝선을 작업을 먼저 할 겁니다. 라인으로 임의의 위치에 선을 먼저 그으시고 TR이라고 하는 명령으로 이 선 바깥쪽을 다 자르시고 F라고 하는 명령으로 선의 끝단을 마무리해 주시고 그 다음 offset 34만큼 안쪽으로 집어넣은 선을 먼저 만듭니다. 자, 이 부분은 치수가 없기 때문에 먼저 작업할 게 아니라 이 도면을 보고 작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60 하겠습니다. offset 60. 그러면 60만큼 떨어진 선이 만들었으면 이 73도짜리 선을 먼저 만들 수 있는데 XL A 73 이렇게 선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F라고 하는 명령으로 마무리, F라고 하는 명령으로 마무리 해주시고 TR 명령을 이용해 끊고 여기는 delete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13이란 치수가 이 파져 있는 부위를 여기서 그려주시면 되는데 offset 13만큼 파져 있는 부위의 선을 그리시고 TR이라고 하는 명령으로 끊고 끊고 그 다음 F라고 하는 명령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이 형상까지는 작업이 될 겁니다. 자, 이제 여기 와서 보시면 라인으로 여기와 여기를 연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 선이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모서리가 들어가 있는 부분에 C엔터 반지름 44짜리 원이 들어가 있는데 TR이라고 하는 명령으로 요선과 요선을 기준으로 이 형상이 끊어진 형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인 이 원의 중심에서부터 4분점까지 선의 종류는 중심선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이와 같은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이때 라인으로 임의로 선을 짧게 그리셔도 되고 길게 그리셔도 되고 그럼 F라고 하는 명령으로 요 선과 이 선과 이 선을 연결해서 이 끝단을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보시면 육각형 형상이 그려져 있고 원의 형태가 파져 있는 형상까지는 다 그렸더라면 요 부위에 숨은 선이 들어가 있는 부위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원의 4분점이 제일 되는 곳이 제일 높은 점, 그 다음 원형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경사가 들어가서 내려온 점이 이 원의 끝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RAY란 명령으로 이 선 하나, 그 다음 요 선, 요 원이 되어 있는 요 부위의 선을 따서 이 두 가닥의 선이 내려오시면 되는데 그 내려온 선이 이 끝단에서 지금 48만큼 떨어진 선이 됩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선을 임의로 하나 그려놓고 offset 48만큼 안으로 들어온 선을 만들 수 있으면 이 부위의 선이 됩니다. 우선 F라고 하는 명령으로 마무리하시고 TR이라고 하는 명령으로 이 필요없는 선, 여기 필요없는 선, 선의 종류는 숨은 선으로 바꾸시면 지금 여기까지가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 우선 도면이 맞게 그려졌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고 여기까지 이상이 없는지 확인이 되시면 그때 평면도 작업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정면과 우측면도 작업을 확인해 보셨더라면 여기 중심선이 연장이 되어 있는 부위가 있는데 이 중심선은 5mm 정도 연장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len DE 5라고 입력을 하시면 이 선의 길이를 5mm, 이 선의 길이를 5mm, 이 선의 길이를 5mm, 이 선의 길이를 5, 5 하고 연장을 시켜주시면 외형선에서부터 5mm 연장이 된 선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를 또 보시면 여기는 선의 길이를 6짜리 선을 그린 후에 얘를 MA로 선의 종류를 바꾸시고 len -d -de 델타 -1이라고 입력을 해서 이 선을 이렇게 살짝 건너뛰기를 해주시면 여기 선이 비어있는 형상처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확인이 다 끝나고 점검이 다 끝났다면 이제 평면도 작업을 들어갈 텐데 형상이 제일 끝자락이 되는 부위가 요 선이 될 겁니다. 여기요. 그 다음 여기도 이 선의 제일 끝자락이 되는 부위가 여기가 될 겁니다. 그 다음 형상 중 이 부위가 제일 끝자락이 될 것이고 이 부위가 제일 끝자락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기존에는 엑셀 선으로 만들고 자서 작업을 했는데 오늘은 제가 만들고자 하는 위치가 이쯤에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제일 끝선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제일 끝선이라고 생각하면 이 선이 교차가 되는 포인트에 XL, A 45도짜리 선을 여기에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그 다음 이 형상이 갖고 있는 끝자락, 앞자락이 이렇게 되니까 이 부위에 형상이 들어갈 공간이 생기면 F라고 하는 명령으로 마무리 해주셔도 우리가 평면도를 그릴 공간을 만들 수 있고 이 무한선도 이 방법을 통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만들으셔도 되고 지금처럼 만드셔도 되고.
자, 이제 여기까지 작업이 끝나면 RAY로 이 모서리 선을 먼저 올리고 요 모서리 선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외관이 되는 부위가 지금 이 형상이 되는 부위가 되면 요 형상처럼 보이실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여기 간격이 34와 13이라고 하는 치수가 있는데 우선은 요 부위 치수부터 선을 올려서 여기가 경계입니다 라고 먼저 만들어주고 이 선의 끝자락이 되는 부위를 F라고 하는 명령으로 여기를 먼저 작업을 해줍니다. 이렇게요. 이 선 아직 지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 이 선에서 offset 13만큼 내려온 선을 간격을 띄우고 tr이라고 하는 명령어로 필요 없고 필요 없고, 그 다음 tr이라고 하는 명령으로 필요 없고, 여기도 마찬가지 tr이라고 하는 명령으로 필요 없는 형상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작업이 됐다면 이제 여기도 필요 없는 선 먼저 자르겠습니다. tr로 이 선을 경계로 잘라주면 이제 또 뒤편에 들어가는 틀이 만들어진 거고요. 이제 앞쪽 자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사선의 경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잘린 부위가 여기가 해당이 될 것이고 윗자락이 해당이 되는 부위가 이 자락 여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RAY란 명령으로 요 선이 먼저, 그 다음 요 선이 따지면 이 두 가닥 선을 이용해 하나, 둘 선이 만들어지면 여기가 이 선에서부터 이렇게 선이 만들어지고 이 선에서부터 이렇게 만들어지는 부위가 될 거랍니다. 그럼 우선 F라고 하는 명령으로 마무리를 먼저 하고 이 부위에 필요 없는 선을 이렇게 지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명령어 중 점에서 끊기로 선 찍고 포인트를 찍어서 이 점을 기준으로 이 선을 이렇게 숨은 선으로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여기도 필요 없는 선이기 때문에 delete 하고 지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 부위를 만들 텐데 이 부위가 해당이 되는 선은 요 선과 동일한 위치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그럼 이 선이 그대로 써먹겠습니다. 이 선을 가지고 그 다음 여기가 지금 파진 부위가 있는데 요 선의 끝자락이 RAY로 이 중심선의 끝자락과 동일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 선이 올라와서 여기까지가 지금 되겠죠. 이 선도 tr이라고 하는 명령어로 요 선을 구분 짓고 요 선을 구분지어서 이 선이 들어가 있는 부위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선이 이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F라고 하는 명령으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지금 요 부위가 만들어지고 TR이라고 하는 명령으로 여기를 잘라서 마무리를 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요 숨은 선은 나중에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형선 먼저 작업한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가 있는 부분까지 작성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요거는 먼저 지우시고 지금 요 끝자락이 되는 선은 이 선에서 올라간 요 부위이기 때문에 TR 명령으로 여기까지 해서 지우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는 아무것도 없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타원을 그려줄 텐데 이 지금 타원이 들어가 있는 부위가 요 선이 됩니다. 그럼 타원은 들어간 부분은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가. 그럼 우선 중심선을 먼저 올리시고 중심선, 그 다음 타원이 제일 끝자락, 타원의 제일 끝자락을 위로 올립니다. 여기까지. 그럼 타원이 갖고 있는 제일 큰 쪽이 여기가 될 거고요. 깊이가 들어가 있는 부분을 모르니 지금 타원에도 여기는 이 선이 되는 거는 지금 여기가 해당이 되는 거고 이 선이 되는 부위가 이 타원의 4분점이 되는 곳일 겁니다. 이렇게 두 가닥이 지금 따지겠죠. 그럼 지금 EL이라고 하는 타원 그리는 명령으로 C엔터, 이 중심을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가 지금 4분점, 그 다음 여기가 지금 4분점이 되는 곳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타원의 형상이 되죠. 그 다음 지금 타원이 되는 선이 지금 이렇게 올라오면 지금 요 교차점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라인으로 이렇게 사선을 연결하시면 지금 요 부위의 사선까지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TR 명령으로 여기 먼저 끊고 이 선이 들어가 있는 부위가 48만큼 offset 48만큼 선을 만들어주면 F 명령으로 요 선과 요 선의 끝자락이 확인이 되면 이 선과 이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타원을 끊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선은 필요가 없겠죠. Delete.
이 선은 잘못 연결했네요. 이 선은 여기까지가 돼야 되고, 그러면 TR 이 선과 이 선을 기준으로 필요없는 형상 바꿔주시고, 여기는 타원의 끝자락이니까 지워주시고, 요 선은 중심선이니까 MA라고 하는 명령어로 변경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여기 선이 지워졌네요. 그럼 요 선과 요 선은 숨은 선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고, TR이라고 하는 명령어로 여기는 중심선으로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원의 끝자락, 그 다음 타원의 끝자락 4분점이 되는 곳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지금 타원이 되는 여기가 제일 높은 만곡점, 그 만곡점이 되는 곳이 여기. 그럼 이 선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고요. 원의 끝점, 여기가 만약에 이 센터보다 더 이게 이렇게 줄어들었다면 여기가 되겠지만 이 중심에서부터의 4분점이 되는 곳이니까 얘가 만곡점이 되겠죠. 그대로 올리면 여기까지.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타원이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선이 되는 부위가 숨은 선이 들어가 있는 부위는 요 선 하나만 더 만들어 주시면 작업이 끝나네요. 이렇게. 그럼 보시면 만들어졌고 만들어졌고. 자, 중심선만 라인 F 명령어로 MA라고 하는 명령어로 마무리. LEN D 5mm만큼 연장, 연장 하면 평면도가 완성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됐네요. 측면도, 정면도. 자, 작업이 됐으면 delete. 그러면 치수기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는 치수선 레이어로 바꿔주고 평면도가 들어가 있는 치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를 뽑아주고 중심선에서 이 숨은 선이 들어가 있는 곳까지 선택하고 이 선과 나란한 선을 만들어야 되니 이 끝점을 클릭해서 만들어주게 됩니다. 다음 이 끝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60, 이 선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34. 각도가 들어가 있네요. 각도는 이 선과 이 선을 클릭했을 때 이 화살표의 끝자락이 어디까지 갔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다음 반지름 치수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44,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64까지 작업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 마무리가 됐네요. 그러면 지금 기출문제 3번 작업까지 해보았고요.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